먼저 말씀을 해드리고 싶은 건 HL만도예요. 어제 또 테슬라 이슈가 있었습니다. 중국의 판매량이 늘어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미국 전체의 전기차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어제 포드가 약세가 이어졌거든요. 그런데 포드가 약세가 이어진 이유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뭐 관계사에서 불이 났다라는 것과 함께 미국에서 그동안 전기차 보조금을 삭감을 했죠. 그러다 보니까 포드의 경우 실적이 약세가 이어지는 모습이었고요. 테슬라의 경우도 마이클 버리가 다시 한번 공격을 했죠. 전기차에 대한 모멘텀으로 주가가 많이 상승을 했는데 이게 지금은 좋진 않다. 물론 테슬라의 주가는 상승을 했습니다. 그런데 저는 HL만도가 오히려 테슬라와 비슷한 구조를 갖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물론 전기차를 만드는 것과 부품주를 만드는 그런 흐름은 다르다라고 보고는 있는데 결국 테슬라가 앞으로 나아갈 방향에 확인을 해보게 되면 로봇과 함께 자율주행이잖아요. 그런데 HL만도가 딱 거기에 부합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전에 주가가 바닥이었을 때 실적을 얘기를 해드리면서 여러분들께 언급을 해드렸는데 많이 올라갔죠. 거의 뭐 두 달 정도가 되지 않은 상황에서 51%대 수익이 나오는 모습이었고 오늘도 역시 상승세가 이어지는 모습이었습니다. 내년에도 실적이 사상 최대의 실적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얘기를 해드렸죠. 그래서 보유하고 있으신 분들은 그대로 보유하셔도 괜찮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참고로 어제 기준인데 어제 기준으로 보게 되면 오전장은 좋았다, 오후장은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음봉으로 마감을 했는데 제가 종목을 여러분들께 언급을 할 때 한 가지를 더 얘기를 해드리고 있죠. 어떤 부분이냐면 거래량을 얘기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제 기준으로 거래량이 75%밖에 동반이 안 됐어요. 그건 무슨 얘기죠? 조정을 받는다라고 하더라도 이 조정은 겁먹을 필요가 없는 조정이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고요. 밑에 확인해 보게 되면 그래서 연 이틀 급등이 나오면서 거래량이 동반되었고 어제 올라갈 때 거래량 동반되다가 하락할 때 거래량이 동반이 안 되었다라는 걸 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쉬어갈 수는 있는데 꾸준히 우상향이 진행이 된다라는 걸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지난 금요일과 월요일까지 여러분들께 눌림목에 매매할 수 있는 종목들을 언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은 제가 실시간으로 타이밍에 나왔을 때 공부방에 이거 지금 타이밍 나왔습니다라고 제가 언급을 해드리고 있는데, 그런데 매수가 안 된 종목들도 있습니다. 제가 원하는 타이밍이 나오지 않아서 그래서 매수 포기했던 종목이 이제 Y2솔루션이죠. 오늘도 물론 3% 상승을 이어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 다음에 STI도 역시 매수 타이밍을 조금 더 밑으로 잡았는데 여기까지 안 나오게 되면서 단기 급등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HPSP의 경우는 매수 타이밍이 조금 부족하게 되면서 매수 대기라고 제가 적어놨고요. 밑에 보시게 되면 뷰노도 역시 매수 대기가 있었는데 매수가를 제가 26,000원에서 26,200원 사이로 매수하자라고 얘기를 했는데 아쉽게 26,250원에서 반등이 나오게 되면서 매수 타이밍이 안 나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전반적으로 보게 되면 제가 한 12개의 종목을 여러분들께 언급을 해드렸는데 매수가 안 된 종목들도 물론 있습니다만 매수가 된 종목들의 수익 퍼센테이지, 상승 확률 이렇게 보시게 되면 거의 9대 1 정도예요. 눌림목에서 매수를 하게 되면 일반적으로 상승한다라는 걸 확인을 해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 위주로 계속적으로 좀 봐야 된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고요. 뭐 타이거 일렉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전에 하락하는 추세를 돌려냈다라고 얘기를 했고, 타이거 일렉을 얘기를 하게 되면서 반도체주는 상승이 지속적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참고로 어제 기준으로 5.3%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거래도 역시 동반이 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뭐 지속적으로 홀딩하셔도 괜찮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혹시 뭐 거래량이 동반이 되면서 음봉이 나올 경우 제가 공부방에서 이 종목은 어떻게 하라고 전략 제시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공부방 들어오셔갖고 이런 종목들 전략 잘 따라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JW중외제약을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엊그제까지는 타이밍이 안 나왔어요. 그런데 어제 제가 매수하려고 하는 타이밍까지 딱 나왔다가 반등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면서 매수 타이밍이 진행이 된 거고요. 보시다시피 이전에 저항으로 형성이 되었던 곳이 지지선이 형성이 되게 되면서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었고요. 기관과 외국인의 수급을 확인해 봤을 때 외국인 쪽에서 주가를 끌어올렸을 때 주가도 역시 반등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JW중외제약은 외국인 쪽에서 매수세가 이어진다라고 하면 지속적으로 홀딩하셔도 괜찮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고요. 내년에도 역시 긍정적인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조금 더 들고 가셔도 무난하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NHN KCP. 어제 암호화폐 관련주 상승을 했죠. 그러면서 오늘 기대가 살짝 됐던 종목 중에 하나인데 물론 반등은 1%대 상승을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어제 그다음에 엊그제 매수 타이밍이 나왔어요. 제가 지지가 나올 수 있는 가격에서 반등이 나와야 된다라고 얘기를 해드렸는데 정확하게 반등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어제의 경우도 역시 도지가 형성되게 되면서 방향을 위쪽으로 잡아주는 모습이었습니다. 어제 보합으로 마감을 했죠. 도지로 마감을 했는데 오늘은 윗꼬리에서 움직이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지금 윗꼬리에서는요, 매수가 많다라는 의미잖아요. 이제부터 반등 가능성을 염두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단기적으로는 17,500원 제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만 이 17,500원 충분히 뛰어넘을 가능성도 존재한다. 그 이유는 실적에 대한 모멘텀이 형성이 되었기 때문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